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물이 반이나 남았네? 다들 이제 학교에서 배우셨죠? 근데 환율이 올라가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또 너무 이제 또 이 경제 문제를 우리가 정치적으로 끌고 가지 맙시다. 됐지? 떼기! 혼나? 어? 혼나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게 지금 어쨌든 보통은 도덕과 경제를 동시에 가져갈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 델타포스한테 문의해 보세요. 델타포스가 이제 여러분들 예수님 곁으로 보내거나 아니 알라 곁으로 보낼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왜냐하면 경제라는 건 힘이고 도덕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이건 좀 애매한데 도덕은 사실은 약간 뭐라고 할까요? 도덕 쟁탈전을 뭐라고 하면 될까요? 경제는 힘이라는 건 또 좀 알겠. 도덕은 약간 뭐 명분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힘이 어쨌든 앞설 수밖에 없거든요. 델타포스가 딱 들어갔는데 거기서 We are sovereign country 이랬잖아요. 실제 베네수엘라 sovereign country는 우리는 주권 국가입니다 했는데 빵 그 80명 저세상 3분 안에 갔다면서요. 그 뭐냐 임무 시간은 3시간이었고 실제로 그 건물 컴파운드 건물 그 복합 건물체에 진입한 시간은 3분이었다는데 그 헬기가 앉은 다음에 다시 떠가지고 잡아가는데 3분 걸렸다는데 3분 안에 30명에서 80명 정도가 그냥 녹아버렸다는 건데, 왜냐하면 당연히 거기다 대고서 사람 거기 빵냐 빵빵 빵냐 빵냐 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서 주권국가 뭐 이러면은 누가 거기 말 듣겠어요. 경제라는 것도 비슷한데 이제 근데도 초긍정 뭐 원형적 생각? 원형적 사고? 들어가면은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일단은 좀 이번 기회에 약간 사실 미국 입장은 이런 거 있죠. 기강 잡기. 사실 미국도 이제 뭐 고문관 사실 생각해 보세요. 미국 고문관 이러면서 지금 한국 따까리들이 기어오르는데 안 짜증 안 났겠어요? 50년간? 한번 이제 서열 정리해줘야죠. 이제 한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얼떨떨할 텐데, 왜냐하면은 미국 저거 호구인 줄 알았더니 세네? 주인님 맞네? 주인님이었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얼떨떨한 거고, 다른 나라 입장에서는 뭐 한국 쟤 왜 저래? 왜 쟤 왜 저런데? 약간 이러면서 그냥 눈치 주고 있고, 일본이 한국을 되게 걱정해 준다면서요. 한국이 너무 좀 그 사실은 고개를 너무 치든 게 있었잖아요. 광우병 하나로도 솔직히 델타포스 출동해도 뭐 할 말 없는데 뭐 오래 버틴 거죠. 좋게 보면은. 근데 이제 1,500원 해주는 게 좀 다행이고, 왜 1,500원이냐면은 지금 싹 다 지금 현재 그 미국의 통관 기준 그 환율을 1,500원으로 이미 정해놨더라고요. 정한 지 꽤 됐는데, 그러니까 그나마 1,500원이면 뭐 감사합니다 이러고 뭐 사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2,000원까지 간다? 사실 2,000원까지 간다고 로쇼가 말했잖아요. 사실 적정 환율은 2,000원이긴 해요. 뭐 어쩌겠습니까? 뭐 가면 거기 가가지고 야광봉 들고 뭐 트럼프 탄핵 운동 하든지, 탄핵 그렇게 잘났어요? 탄핵 그렇게 잘해요? 미국 가서 한번 해보세요. 아이스한테 저기 최근에 이제 예수님 곁으로 가신 분 좀 많이 봤죠? 그러니까 로쇼는 별로 하고 싶진 않아요. 뭐 할 수야 있겠는데 별로 그렇게 뭐 트럼프 대통령한테 뻗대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 힘 앞에 그냥 줄 잘 서면 장땡인 것을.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정도로 그냥 버티느냐. 그러니까 미국 입장은 이런 건 것 같아요. 1,500원에서 깝치면 2,000원으로 밟아버린다. 이거겠죠, 솔직히. 그러니까 입장 바꿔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누가 갑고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인지 보여주겠다라고 하는데 1,500원에서 또 무슨 뭐 헛된 수작 부리면은, 허튼 수작 부리면은 뭐 진짜 밟아버리겠다 약간 이런 식이잖아요. 뭐 2,000원 밟든 2만 원으로 밟든 뭐 그게 미국 마음이지 뭐 한국이 어떻게 하겠어요. 한국 뭐 그래서 한국이 뭘 할 수 있지. 한국이 뭐 미국에 핵 쏠 것도 아니고 미국에게 뭐 델타포스 역으로 보낼 것도 아니고 한국 뭐 그냥 솔직히 군대 놀이하는 애들 모임이잖아요. 실전 경험도 아무것도 없고 한국이 실전 경험이 뭐가 있어요. 이제 다들 할아버지 세대가 마지막 실전 경험 뭐 베트남 전쟁이나 6.25 전쟁 그게 이제 마지막이었는데 파병, 월남 파병 부대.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가소롭겠죠. 그리고 뭐 석유가 나는 것도 아니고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인데, 근데 이제 물론 좀 치명적인 타격인 건 맞아요. 왜냐하면 도덕적 명분과 보통은 미국의 암묵적 승인하에 경제적 실리를 뭐 실리외교 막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약간 좀 한국 사람들의 좀 그 환상이기도 해요. 뭔가 광해군 실리외교 이런 거 되게 실리외교 그런 거 없죠. 존재하지 않는데 약간 그런 것에 대해서 뭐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 선택을 강요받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선택해야 되고 뭐 중국도 뭐 우리 대한민국을 그렇게까지 커버 쳐줄 수 있을 것 같지 않고, 왜냐면 중국이 지금 경제가 되게 어려워가지고 공무원 시험에 많이 몰린다면서요. 그것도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냉정하게 살 길은 미국 편에 그냥 바짝 붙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약간 그 뭔가 체면과 자존심이 너무 세가지고 한국 사람들이요. 플러스 뭐 한국 사람들이 모인 곳이 한국 정부니까 정부도 자존심이 좀 센 편에 속하잖아요. 뭐 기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기지 못한다면은 뭐 당분간 수출이 잘 되는 거는 그것도 사실 좀 애매하긴 한데, 환율이 올라가면 수출이 잘 된다는 예전에 우리가 이제 가발 붙이던 70년대 저기 전태일 그 열사 그때이긴 한데 뭐 그렇게 약간 기도 메타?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기도 차라리 그냥 뭐 해가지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넘기면은 될 수도. 근데 이제 문제는 1,500원으로 빠르게 뚫고 1,600원 가는 순간 이제 보통 다시 말하지만 한국 사람들 자신감을 부러뜨리는 라인은 1,700원이긴 해요. 이때 되면은 한국 사람들조차도 한국의 관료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조차도 자신감이 부러뜨려지는 라인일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1,700원은 한국이 지금 좀 착각하고 있는 게 경제랑 정치랑 착각하고 있어가지고 경제도 정치처럼 야광봉 들고 우기거나 트럼프 백악관 가가지고 대충 흔들면은 알아서 뭐 무슨 못 이기는 척 해줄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어쨌든 경제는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들이 무자비하게 내다 찍어버리는 곳이기 때문에 1,700원이 부서지면은 무조건 지금 뭐 대한민국 뭐 한국은행 총재조차도 아마 총재? 뭐 총재 이제 곧 바뀌시겠지만 아니 무슨 뭐 흥선대원군조차도 흥선대원군이 살아 돌아와도 1,700원이 찍히는 순간에 자기 전재산 달러로 바꿀 거예요. 뭐 그 느낌 아시죠? 자신감이 부러뜨려진다는 라인. 이걸 이제 shaking confidence line이라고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이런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그 파이낸스에 있으신 분들, 금융에 있으신 분들은 shaking confidence point 이거를 아마 테스트할 텐데 그걸 아마 1,700원이라고 모두들 생각하고 그거를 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요. 왜냐면 로쇼가 JP모건 매니저 자니 워커라고 하면은 1,700원을 무조건 한번 쳐보고 싶을 거예요. 왜냐?
궁금하잖아요. 그냥 1700원인데 한국 니네들이 진짜로 뭘 할 수 있지? 1700원 되면 2000원까지 그냥 뚫어버릴 것 같은데? 이런 라인이 있는데 그게 아마 1700원이고 1700원으로 향해 가는 순간에 2000원까지 한번 찍고 오겠죠. 파운드가 2000원 찍었듯이 뭐 못할 것도 없죠. 뭐 그렇게 못할 게 없잖아요. 할 이유도 없지만 못할 것도 없으면 보통은 사람들 한번 시험해보고 싶다고요. 그렇지 않겠어요? 돈이 몇 천억이 걸려있다 생각해보면, 그리고 1400억이라 생각해보면은 껌값이잖아요. 사실 미국의 금융업계에서는. 어떤 사람은 16원 올랐으면은 1470억 투자한 사람은 하루 만에 16억 번 거예요. 그러면은 기분 좋죠. 그러면 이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이거 꿀인데? 그러면 한 1700원까지 가면은 2000원까지 한 번에 올라가면은 1700억으로 하루 만에 300억 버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이라고 보여집니다.